이어서 글로벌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최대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브라이언 모이니한 최고 경영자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내년부터 무역 긴장을 완화하는 방향으로 전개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모이니한 CEO는 현지 시간 28일 방송 인터뷰에서 현재는 관세가 더 강화되는 국면이 아니라 완화 단계로 접어들고 있다면서 평균 관세율이 약 15% 수준에서 안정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앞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4월 미국으로 수출하는 모든 국가에 기본 관세율 10%를 적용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어 7월에는 추가 관세 조치를 잇따라 공개하면서 미국의 평균 관세율이 기존 2%에서 약 14%에서 15%로 상승한 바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의 기업 공개 시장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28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일본 증시에 상장한 기업의 시초가 배율은 평균 1.39%를 기록해 전년에 1.31배에서 소폭 상승했습니다. 이 수치가 상승하면 IPO 종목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회복되고 있음을 말합니다. 니케이 신문은 유망 투자처가 제한된 상황에서도 화제성이 높은 브랜드 종목과 우주 관련 기업들이 상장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이끈 것으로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미국 기업들이 2026년을 앞두고 경영계획을 공개하면서 채용 확대는 사실상 고려 대상에서 제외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현지 시간 28일 보도했습니다. 인공지능 확산과 경기 불확실성 속에 대기업들은 인력 규모를 유지하거나 오히려 줄이겠다는 기조를 분명히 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미국 노동시장은 11월 실업률이 4.6%로 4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이미 둔화세가 뚜렷합니다. 크리스토퍼 윌러 미 연준 이사는 이달 예일대 행사에서 일자리 증가가 거의 없는 상태에 가깝다면서 전국의 최고 경영자들은 인공지능이 어떤 업무를 대체할지 불확실해 채용을 미루고 있다고 전했습니다.